네, 여기는 종로구 숭인동 숭인공원 위에 동망봉 앞에서 지금 제4회 백일홍 축제가 열리고 있는 장소입니다. 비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기념사진도 찍고 있고, 네. 모자는 없죠? 새마을 숭인교회에서 커피도 나눠주고 있습니다. 네, 커피 한 잔만 주십시오. 아, 그렇지 않아도 목이 텁텁했는데, 빨리 안 오시고.
아니, 4시부터
아, 그랬구나. 네, 고맙습니다.
근데 의외로 비 왔는데 손님이 많네요.
이런 행사에 저 숭인공원이 안 오면 안 되지. 항상 동네 일에서 많이 애써주시는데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커피를 한 잔 받았습니다. 다음은 비누 만들기, 비누를 만들고 있습니다. 비누 만들기죠? 비누 만들기죠? 또 다른 곳에서는 부채를 만들기를 하고 있습니다.
됐죠? 그럼 제가 설명할 테니까 이거 종이는 비닐은 버리시지 마세요. 혹시 저 비 맞으면 엉망되니까. 설명할 테니까 잘 들으세요. 지금 이 부채에다가 이걸 오려가지고 붙이는데 그냥 붙이는 게 아니고 여기에 몇 겹이 있어요. 세 겹 아니면 두 겹이 있는데 제일 마지막 한 장만 남겨놓고 먼저 자르고 난 다음에 이제 벗기세요. 벗기고 부채에다가 설치할 때는 너무 듬뿍 하시면 마르지도 않고 쭈글쭈글해고
네, 여기는 부채 만들기를 체험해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체험이 많은데
이거 유찬이 건가? 아니요.
비누도 이쁘게 많이 만들고 있네요.
잘 저어주세요.
다음은 나눔 장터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가방도 있고 어린이 핀도 있고. 아니, 여기는 장사가 안 돼요?
장사가 안 돼요. 팔아주세요. 다들 무거워서 지금 못 사시나 봐요.
비가 오니까 지금 그러고 들고 다니고.
네, 일단 가실 적에 하나씩 가져가시겠죠.
아, 참기름도 있고 들기름도 있고 그러네.
있어요.
예.
네, 어서 오세요. 아까 앞으로 가셨는데. 금방 가셨는데, 앞으로.
아, 이렇게 저 방송할 때 광고를 해야지.
네. 광고할, 네. 강천김이에요. 이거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아, 광천.
둘이 같이 먹다가 한 사람 쓰러져도 몰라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안 되겠네요. 한 사람 쓰러지면.
같이 드세요.
이게 얼마예요?
13,000원이에요.
아, 그래요?
네.
13,000원?
네.
그리고 들깨, 참기름.
네.
들기름이 더 비싸요, 원래?
네, 들기름이 더 비싸.
아, 원래 그래요?
참기름보다 원래 들기름이.
그래요?
옛날에는 되게 비쌌는데 지금 좀 많이 저렴하게.
바뀌었어요? 국산인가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정직하답니다.
네, 아주 솔직한 장사꾼들입니다. 예.
국산 아닙니다. 국산 너무 비싸서 못 팝니다. 국산이라고 팔면 이거 엄청 비싸죠.
맞아요. 그렇게 할 거예요. 그 참기름 11,000원이라길래 이상하다 그랬지.
네네, 그럼요.
여기는 막걸리도 있고, 지금 맛있게 홍어회를 지금 담고 있습니다. 이쪽이 지금 제일 즐겁게, 아, 떡도 있네요.
네. 아, 잔돈, 잔돈!
아, 회장님 먹기만 해요. 좀 남들 보러 좀 나눠주고 그래요, 좀.
아, 좀 나누고 있습니다.
야.
드세요. 막걸리까지.
여기는 시식을 먹고 있는 장소죠. 어떤 게 제일 맛있는지. 회장님, 노희자 회장님, 어떤 게 제일 맛있어요? 막걸리? 아, 그래요?
비 오는 날에 막걸리.
아, 홍탁! 이렇게 먹거리까지 있고, 다음에는, 네, 여기 캘리그라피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쁘게 지금 글씨를 썼네요.
네, 이름만 쓰시고 가져가시면 돼요.
아, 너무 이쁘네요, 글씨가.
네, 이상 지금 숭인1동 동망봉에서 행사하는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우리 종로구 민주당 위원장님이셔.
네. 아, 예. 반갑습니다.
그럼 많이 도와주세요.
예. 늠름하시네. 아, 예. 아, 곽상원 씨.
예, 예. 저 사이.
예. 네, 이상 지금 스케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는 동망봉 백일홍 축제가 열리는 동망봉에서 종로아지트TV 이호연 게스트였습니다.